고생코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강아지 코인, 밈코인의 대표 주자인 육만 사천오백구 퍼센트의 도지코인과 육천오백팔십삼만 칠천이백칠십팔 퍼센트의 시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코인, 시바 같은 것이 또 나올까요? 그럼 오늘도 코인 생존기 출발하겠습니다. 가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주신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도지는 십삼 년 십이월 라이트코인에서 하드포크된 럭키코인이 다시 하드포크되며 나온 코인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라이트코인에서 하드포크된 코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초반에는 총 발행량이 천억 개로 제한이 되어 있었지만 십사 년 이월에 무제한 발행으로 바뀌면서 도지가 미는 모토는 사람들에게 익숙한 코인이 되자 였습니다. 간단한 팁이나 친구들에게 재미로 보내는 이모티콘 같은 느낌으로 말이죠. 과거 일 원도 하지 않았던 것들이 현재는 너무 올라버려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도지코인. 이렇게 관심을 받다 보니 현재는 피오더블유 시스템으로 채굴이 되는데 이게 하루에 약 십삼억 원 정도 매일 채굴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도지와 같은 강아지 코인이죠. 업비트에는 상장되어 있지 않지만 바이낸스와 후오비를 포함한 대부분 해외 거래소에는 상장되어 있는 신흥 강자 시바. 간혹 자주 이야기되는 친구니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바는 이십 년 팔월에 출시한 탈중앙화의 밈코인입니다. 전격으로 도지와 경쟁하기 위해 이름도 시바라고 지은 것 같습니다. 시바코인은 최대 공급량이 천조 개로 정해져 있으며 이 중 절반인 오백조 개는 비탈릭에게 선물로 주었으나 비탈릭이 다시 인도의 코로나 재난 지원을 위해 오십조 개를 팔아서 보냈으며 나머지 사백오십조 개는 죽은 지갑에 보내서 소각을 시켰습니다. 나머지 천조 개의 절반은 유니스왑으로 초창기에 보내져 완벽하게 시장 참여자들에게 시바 가치를 맡겼다고 볼 수 있습니다. 차르님은 도지코인 상승을 보고 무제한 발행 코인은 사고 싶지 않다라고 하며 찾다가 시바를 이십일 년 일월쯤에 십오만 원어치 사기도 했습니다. 이때는 시바코인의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영어로 실험용 코인이니 사지 마세요라고 써 있었다고 하네요. 도지하면 떠오르는 앨런 머스크, 테슬라의 결제 수단으로 사용되기도 하지만 아쉽게도 smart contract이 있는 네트워크가 아니라 단순 채굴 코인이라 비즈니스의 확장성의 한계는 분명합니다. 시바코인은 훨씬 더 큰 확장성을 가지고 있고 실제로 확장하고 있다고 볼 수 있죠. 예를 들어 유니스왑 같은 시바 스왑을 통해 이더리움 기반의 토큰과 스왑을 할 수 있으며 시바, 리스, 본의 세 가지 구조를 통해 각 거래소 토큰, 생태계 인센티브 토큰, 생태계 거버넌스 토큰으로 구조화를 이뤄내기도 했습니다. 이를 통해 탈중앙화되어 있고 비즈니스 확장 가능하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실제로 월마트, 이베이, 아마존 등등에서 결제 수단으로 채택되기도 했는데 도지가 채택되지 못하고 시바가 채택된 이유는 아마 발행량이 정해진 것이 한몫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보면 음모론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도지코인의 지갑을 보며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 주소를 가진 도지코인은 일 등 지갑이 이십일 년 당시 전체 이십팔 점 사삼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이 지갑은 십구 년 이월 오일 처음 만들어졌으며 오월에 약 오백십억 원의 도지코인을 샀고 십구 년 사월 이일에 처음으로 앨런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처음 언급했습니다. 이러한 배경들로 머스크의 트윗, 젊은 세대의 투자 인구 증가와 코인 시장의 낮은 진입 장벽, 웃긴 대중성, 인터넷 온라인 커뮤니티의 활성화 등등으로 사람들이 몰리고 가치가 생겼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기존 트레이딩을 하는 투자자들이 몰려 급등을 조장했다고 볼 수 있죠. 이렇게 도지코인은 약 이십 년 삼월 코로나 대하락 이후에 저점에서 바이낸스 기준으로 육만 사천오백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시바는 사실상 도지를 구매하지 못했거나 차르님처럼 무제한 채굴에 대한 반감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도지 대안으로 유니스왑에서 많이 구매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초기에는 분명 실험용 코인이니 사지 말라고 시바코인 홈페이지에 쓰여 있었으나 이십일 년 오월 도지의 대안을 찾던 이들로 인해 큰 상승을 하였고 이십일 년 오월 팔일 후오비 상장과 오월 십일 바이낸스 상장을 하며 그야말로 폭풍 상승을 하였습니다. 상승 배경에는 총 수량의 절반을 비탈릭에 보낸 것이 크게 마케팅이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십일 년 일월 저점을 기준으로 약 육천오백팔십삼만 칠천이백칠십팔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청출어람이라고 이십일 년 시월 말 십일월 초까지 시바코인은 잠깐 도지코인의 시총을 넘긴 적도 있었죠. 도지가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는 결제 수단으로 채택이 있습니다. 팁을 위한 밈코인인 만큼 물건 구매를 하는 것이 도지코인의 근본적인 가치를 만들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최근 미국의 구찌샵에서 도지로의 결제를 승인했죠. 개발적인 부분으로 업데이트가 되고 있지 않던 도지가 최근에는 폴리곤 체인을 통해 발행량을 제한하고 이더리움과 호환을 가능하게 업데이트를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도지체인을 만들어 시바스왑처럼 도지스왑도 준비하고 있으며 추가적으로 확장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시바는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발행된 토큰이므로 처음부터 이더리움 계열의 토큰들과 호환이 가능했고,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이십이 년 말에는 시바리움이라는 레이어 투 솔루션을 개발하여 런칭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밈코인을 주고받는 행위보다 수수료가 더 비쌌기에 이를 최대한 줄이기 위한 움직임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밈을 넘어서 이제는 시바 자체의 메타버스인 시바랜드도 개발 중에 있습니다. 어찌 보면 메타버스의 테마를 처음 듣고 나온 샌드박스, 디센트럴랜드보다 시바처럼 애초에 귀엽고 장난스럽게 주고받을 수 있는 토큰의 브랜딩을 기반으로 커뮤니티를 활성화시키고 메타버스 서비스로의 확장이 정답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시바에서 제작된 카드게임인 시바 이터널은 실제 베트남에서 꽤 괜찮은 실적을 내고 있기도 하고요. 영상을 만들다 보니 최근 케이비더블유의 엑시 인피니티의 대표 지오 공동 창업자가 한 말이 떠오릅니다. 귀여움은 전 인류가 공통적으로 사랑하는 부분이며 따라서 엑시 인피니티의 캐릭터를 최대한 귀엽게 만들었다라는 말을 했었죠. 게임 캐릭터가 귀여운 것도 중요하지만 시바나 도지처럼 토큰 자체의 심볼과 트레이드 마크가 귀여운 것이 이제는 많은 사람들의 사랑으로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대중들의 사랑과 관심을 시작으로 커뮤니티가 활성화되고 그 커뮤니티 파워로 비즈니스가 만들어지며 그것이 큰 돈이 되는 세상의 새로운 발전을 보다 보면 우리가 살아온 세상과 또 다른 세상이 펼쳐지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며 가슴을 뜨겁게 만드네요. 이게 인터넷의 발달, 에스엔에스의 발달, 그리고 이 인터넷의 토큰 경제가 붙은 crypto 시장이기에 가능한 일이라고 믿습니다. 앞으로 우리에게 열리게 될 새로운 미래, 미리 공부해서 멋있게 쟁취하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코인생존기 채널이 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모든 구독자, 시청자분들이 경제적 자유를 얻어 페라리를 사러 가는 그날까지 코인생존기는 계속됩니다. 쭉.